연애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요? 많은 분들이 연애 잘하는 법에 대해서 그냥 외모가 잘생기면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런데 사실 외모는 그저 1차 관문이죠. 전부가 아니에요. 물론 외모가 중요한 건 사실이지만요. 우선 오늘은요, 남자분들이 외모를 좀 더 잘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본인이 가진 매력을 좀 더 잘 드러나도록 해봅시다. 잘생겨지고 싶으신 만큼 오늘 집중해주세요. 일단 남자분들 외모에서 정말 중요한 거는요, 깔끔함이에요. 길 가는 여자분들 혹은 주변 여사친분들 아무나 붙잡고 물어보세요. 남자 외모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고. 모든 여자분들이 깔끔한 게 제일 중요하다고 얘기를 할 거예요.
진짜 다른 거 다 안 바라니까 그냥 깔끔하게만 하고 다녔으면 좋겠어요. 깔끔하게 하고 다니면 못생겨도 뭐 볼만 하던데요.
헤어 스타일이 너무 길어서 덥수룩하거나 이렇게 그러면 너무 깔끔하지가 못하면 저는 그게 너무 싫더라고요. 그리고 면도 저녁 되면 거뭇하게 올라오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왁싱하면 좋더라고요. 그 레이저 제모 아예 하더라고요. 그것도 괜찮고. 그리고 저는 옷차림 깔끔한 게 중요한 것 같아요. 티셔츠가 너무 길어서 엉덩이를 너무 많이 덮는다거나 자기 덩치랑 맞지 않는? 너무 크거나 꽉 끼거나 너무 박시하거나 이런 거 말고 그냥 딱 맞았으면 좋겠다. <laughs> 그리고 색깔 난해한 거, 누가 노란색 체크 남방을 자꾸 예쁘다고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남자분이. 그래서 저희 다 뜯어 말렸잖아요. 저희는 그 체크 남방이 너무 꼴보기 싫다, 막 이러고.
일단 책을 떠나서 체크 남방은 안 되지 않아요?
그런데 거기가 노란색까지 있었다는 게 완전 더 심각한 문제였던 것
그러면은 가장 중요한 건 깔끔함이다.
같아요. 네, 그런 것 같아요. 막 여자처럼 너무 화려하게 뭐 꾸밀 필요도 없고 그냥 깔끔하게 기본만 해줬으면 좋겠다.
그 정도만 돼도 중간은 가고 연애는 할 수 있다.
눈썹 관리도 약간 굳이 더 한다면?
아, 눈썹.
옷을 깔끔하게 입는 거. 얼굴, 헤어, 냄새, 전체적인 인상이 좀 깔끔하고 단정해야 좋죠.
처음엔 옷이 중요하다고 하셨잖아요.
네네.
그러면은 깔끔한 거 신경 안 쓰고 옷부터 사도 돼요?
아니요, 아니요. 안 되죠.
<laughs> 아, 그럼 더 중요한 건 깔끔한 거예요?
그냥 겉모습으로 봤을 때 당연히 전체적인 느낌을 보겠지만 기본적으로 여자를 만나려면 세수하고 머리는 감고 나오니까 사람이면 거기에 더불어서 꾸미고 나올 거면 이제 옷을 깔끔하게 입는 거? 음.
좀 신경 썼으면 좋겠는 게 어떤 게 있어요?
눈썹 정리? 훨씬 자기 모습에 좀 신경을 쓰고 가꾼다고 해야 되나? 관리를 하는구나. 그리고 눈썹이 되게 남자는 지저분하게 나는 사람이 많으니까.
기본 깔끔한 게 그럼 뭐라고 생각해요, 옷에서?
지오다노 스타일? 무늬도 없고 디테일도 없고 그냥 기본 핏에 기본 무채색에.
그 정도만 입어도 그쵸.
그쵸. 중간은 가는.
<laughs>
깔끔한 거요. 단정 깔끔한 게 가장 기본이라고 생각해요.
예를 들어서 깔끔하다는 건 어떤 거죠?
청결하고 그냥 기본적으로 잘 씻고 다니고 이런 거. 그냥 말 그대로 진짜 기본적으로 머리 감고 세수하고 이 정도만 돼도
안 그런 분들 많이 보셨군요.
그런 것 같아요.
깔끔하게 보이는 것들이 중요하지 않을까요? 깔끔한 게 정말 많이 먹고 들어가요. 잘 꾸미지 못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또 이제 꾸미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을 건데 사실은 그거랑은 큰 관련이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회사 갈 때 아무렇게나 가지 않잖아요. <laughs> 그런 느낌이 제일 기본 베이스지 않을까요? 이렇게 출근하실 때나 회사 미팅을 가신다거나 그런 중요한 뭔가가 있을 때 대충대충 가지는 않으실 거니까.
그런 분들도 계실걸요? <laughs>
그래요? <laughs> 그거는 조금 큰일인데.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게 뭐라고 생각해요?
진짜 면도요. 진짜 기본이라고 생각을 하고 머리를 너무 덥수룩하게 기르시는 분들이 <laughs> 생각보다 많으시더라고요. 그리고 이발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그쵸. 코털 이런 것들도 사실은 <laughs> 이게 아니 웃기긴 한데 안 보일 거라 생각하시는데 정말 잘 보이거든요, 생각보다. 그런 것들도 깔끔함의 기본 베이스라 생각하고 옷 같은 것들도 사실 뭐 이렇게 다림질까지는 뭐 자취하시는 분들 귀찮으셔서 안 할 수는 있는데 너무 구김이 많은 옷이나 뭐가 묻어 있다거나 이런 것들도 신경을 생각보다 안 쓰시는 분들이 좀 많으시더라고요. 좀 댄디한 스타일링? 근데 못생기고 잘생긴 건 사실 객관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보이는 것만 조금 잘 보이면.
생각보다 잘생길 필요가 없어요. 그럼 깔끔한 인상은 어떻게 만들까요? 포인트는 피부, 눈썹, 헤어스타일, 패션, 목소리, 매너 이렇게 있는데요. 이것들이 너무 많으니까 오늘은 간단히만 짚고 넘어갈 거예요. 하나하나. 사실 잘생긴 남자로 보이는 법에서 가진 외모 자체도 굉장히 중요한데 더 중요한 건 자세거든요, 여러분. 요거도 제가 뒤쪽에서 다룰 예정이고, 여러분들 프사 못 찍는 남자분들 진짜 많잖아요. 찔리시죠? <laughs> 프사 잘 찍는 법에 대해서도 뒤에 같이 얘기해드릴 거예요. 지금 띄워드린 자료가 여자분들이 하시는 피부관리거든요. 많죠. 데이트 전날 그리고 데이트 당일에 하는 부분들을 보여드리고 있는데 솔직히 남자분들이 이만큼 할 순 없어요. 그쵸? 현실적이지 않아요. 남자분들 이것만 하시면 된다라고 제가 정리해드릴게요. 여러분들 눈썹 정리 꼭 하셔야 되거든요. 여러분들 미용실 가시면 헤어 디자이너분한테 부탁드리면 정리를 해주실 거예요. 혹은 뭐 여사친, 여자 형제 찬스를 쓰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찾아보시면 브로오빠 같은 서비스도 있어요. 눈썹만 전문적으로 다듬어주는 그런 서비스가 있거든요. 눈썹 문신 요즘 남자분들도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 진짜 추천드려요. 눈썹은 정말 첫인상에서 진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꼭 깔끔하게 정리를 하시기를. 그 다음 헤어스타일. 헤어스타일 같은 경우는 사실 패션이랑 잘 맞아야 되거든요. 예쁘게 쉼표머리를 했는데 추리닝을 입었어요. 그러면 완전 이건 언밸런스거든요. 일단 여러분들 룩북을 좀 많이 찾아보시길 추천을 드려요. 캐주얼, 댄디 이런 카테고리를 나눠가지고 여러분들이 검색해보시면 정말 많은 룩북을 볼 수가 있어요.
잘 입는 패션들을 찾아보고 거기 있는 모델들이 하고 있는 머리, 그 중에서도 내 얼굴이랑 잘 맞아 보이는 좀 더 내가 좋아할 수 있는 그런 헤어스타일을 하시는 게 좋고, 여자분들이 뭐 패션 잡지나 이런 것도 엄청나게 많이 보고 요즘 검색도 엄청나게 많이 하고 그러는데 여자분들의 패션 정보에 대한 습득량을 남자분들이 못 따라가세요. 그러다 보니까 내 옷을 골라 입는 거에서도 감각이 되게 차이가 많이 나는데, 그래서 남자분들이 하시면 좋은 건 뭐냐면요, 마음에 드는 브랜드 딱 하나만 지정을 해주세요. 주로 그 브랜드에서 사 입으시면 돼요. 저 선생님 하나는 너무 적은데요 하시는 분들은 두 개 고르셔도 괜찮아요. 두 개를 골라놓고 쇼핑을 가시잖아요. 그러면은 마네킹이 입고 있는 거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다 달라고 해가지고 그렇게 입고 다니시면 돼요. 뭐 여사친 찬스를 쓰셔도 괜찮아요. 내가 너도 옷 하나 사줄게 라고 해가지고 끌고 다니는 거죠. 내 코디를 감안해가지고 옷을 살 수 있도록 해주시면은 그럼 여사친분도 옷이 생기고 나도 코디가 잘 된 옷을 입고 다닐 수 있고 일석이조죠. 여러분들 그 옷장 문을 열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옷들이 있잖아요. 여사친분을 보여주잖아요. 다 갖다 버리라고 할 수 있어요. 눈물을 머금고 다 갖다 버리. 목소리도 진짜 중요하거든요. 여러분들이 하시는 나쁜 습관이 뭐가 있냐면 말을 먹는 거예요. 말을 이렇게 안으로 먹으면 잘 들리지도 않고 비호감이 되거든요. 이렇게 먹는 게 아니라 앞으로 내뱉으셔야지 돼요. 여러분들 지금 제가 따로 준비를 해오진 않았는데 A4 용지 같은 거 앞에다가 이렇게 대고서 말을 해보면은 말이 소리가 앞으로 나가시는 분들은 종이가 움직여요. 소리가 앞으로 나가니까 종이를 건들겠죠? 근데 소리를 안으로 이렇게 먹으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아무리 내가 말을 해도 이 종이가 움직이지 않아요. 안으로 먹는 말 하니까 되게 답답해 보이셨잖아요. 절대 하지 마세요. 여자분들은 솔직히 예쁘면 말이 먹든 앞으로 나가든 상관없을 수도 있는데 남자분들은 일단 굉장히 중요한 게 자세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자세에 내가 목소리를 어떻게 쓰는지까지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목소리는 꼭 소리가 앞으로 나갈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또 하나, 말꼬리 흐리지 마세요. 예를 들어서 뭐 정말 자신감 있는 남자분들은 예쁘시네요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아닌 분들은 예쁘시네요 하고 말꼬리를 흐리세요. 근데 이게 굉장히 여자분들이 봤을 때 진짜 답답해 보여요. 하지 마시고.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여러분들 웃으세요. 특히 이제 여자분들은 잘 웃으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앞에 사람이 있다고 하면 기본적으로 여자분들은 웃는데요. 남자분들은 좀 웃는 연습이 많이 안 돼 계시다 보니까 웃어보시면 본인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거울 보고 한번 웃어보세요. 하도 안 웃다 보니까 막 잘 안 웃어지는 분들 계시거든요. 눈도 막 어색하고 그런 분들 계신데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있는 그 어색한 표정 그대로 여자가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되겠죠. 웃는 연습도 많이 해주시고요. 자주 웃을수록 이 웃는 근육이 발달돼가지고 자연스럽게 웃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게 또 매너가 있죠. 매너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요, 여자한테 집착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든 이 사람이랑 데이트를 해야 된다, 연락을 꼭 이어나가야 된다, 사귀어야 된다, 이런 집착을 하고 있으면 이 여자분들 눈치를 보느라 내가 내 매력을 보여줄 수가 없거든요. 그러지 말고 얘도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 관점이 필요해요. 매너에서 두 번째로 중요한 건 사실 위생이에요. 같이 식사를 할 때 메인 음식이 나오면은 얘를 내 그릇으로 퍼가서 먹어야 되잖아요. 사용했던 본인의 식기를 가지고 음식을 나눠주는 그런 행동은 비위생적으로 보일 수 있거든요. 반드시 새로 스푼이나 그런 걸 가지고 음식을 나눠주신다고 하시면은 위생적으로 보일 수가 있어요. 손톱 정리 같은 거, 손톱 밑에 때가 있으면 또 안 되겠죠. 그런 기본적인 위생, 귀도 잘 씻으셔야 되고 그런 것들. 사실 보통 생각하시는 매너, 문을 열어주신다든지 의자를 빼주신다든지 이런 건 훨씬 후순위예요. 제일 중요한 거는 첫 번째 집착하지 않는 거, 두 번째는 위생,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진짜 진짜 중요한 게 제가 자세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진짜 완전 리얼 꿀팁이거든요. 지금 보고 계시면서 필기 안 하고 계셨다고 하시면은 잠깐 영상 멈춰주시고 필기도구 가지고 오시겠어요? 내용이 복잡한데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필기해 주셔야 돼요. 적을 게 많을 거예요. 제가 연애에 관련해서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드릴 때 진화심리학에 대해서 가지고 오는 경우들이 있는데 유사과학이긴 한데 여태까지 연애 상담을 하고 수업을 하고 많은 분들이 연애를 보면서 이거는 전해드려야 되는 꿀팁인 거예요. 우선 진화심리학적으로 봤을 때 남자분들은 여자분의 성적 생산력을 많이 기대를 해요. 즉 내 아이를 잘 낳아줄 수 있느냐라는 부분을 몸매라든지 머리카락 길이라든지 머릿결 등을 보고 판단을 하는 거죠. 근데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 남자가 자신과 아이들을 잘 부양할 능력이 있는지 보호를 해줄 수 있는지라는 부분을 보거든요. 남자분들은 솔직히 서열이 있잖아요. 그럼 여자분들이 보는 건 그거인 거죠. 이 사람이 alpha male이냐 아니냐라는 걸 보게 되거든요. 그래서 자세적으로는 alpha male로 보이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자신 있고 당당한 이미지 연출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하나 있어요. 아무리 alpha male이라고 해도 나를 위협하는 사람은 좋은 사람으로 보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알게 모르게 여자분을 굉장히 위협하는 행동이 있거든요. 미국의 문화인류학자 에드워드 홀의 저서 숨겨진 차원을 보면요. 사람들은 인간관계에 따라서 공유할 수 있는 공간이 다르다고 해요. 예를 들어서 친밀한 거리 0에서 46cm, 모 치약 브랜드에서 숨결이 닿는 거리 46cm 이렇게 홍보를 한 적이 있어요. 이게 가족이나 연인 사이의 거리라고 합니다. 그런데 많은 남자분들이 이 거리를 아직 가족도 아니고 연인도 아닌데 침범하시는 경우가 진짜 많아요. 친밀함을 느끼는 게 아니라 위협을 느끼고 경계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초반부터 0에서 46cm 안에 들어가려고 하지 마시고 적정한 거리를 지켜주시는 게 좋아요. 친밀한 거리 다음이 개인적 거리라고 해서 46에서 120cm 정도거든요. 이거는 친구나 가까운 사람에게 허용할 수 있는 거리예요. 타인으로부터 침범받고 싶지 않은 그런 물리적인 공간에 해당이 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거보다 훨씬 더 멀리 떨어져야 해요. 초반에는. 그리고 사회적 거리라는 게 있어요. 사회적 거리는 120cm에서 360cm까지거든요. 우리가 사회생활을 할 때 유지를 하는 거리고, 업무상 만나게 되는 사람들과 지키는 거리이고, 제3자가 끼어들어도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공간이 돼요. 여러분들 호텔 로비에 가보면 커피숍들 있잖아요. 거기 좌석들이 딱 그 정도 거리로 떨어져 있어요. 우리의 목표는 처음엔 사회적 거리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점점 여자분 반응을 보면서 친밀한 거리로 진입을 해가시는 거죠. 여자분 반응을 다가가면서 확인해 보려고 하실 수도 있는데 그러시면 안 돼요. 그러시는 게 아니라 오히려 내가 이렇게 물러남으로써 보셔야 돼요. 내 이야기를 좀 더 가까이 가까이서 듣고 싶다고 하시면 내가 물러났을 때 여자분이 다가올 거예요. 그렇게 다가오게 만드셔야죠. 다만 한 가지 알려드릴 게 여러분들 대화할 때 경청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런데 경청의 자세는 이렇게 물러나는 거랑 정반대예요. 내가 다가가줘야 되거든요. 내가 경청을 한다는 신호를 줄 때랑 그리고 그녀가 다가올 공간을 이렇게 확보해주는 거, 요거를 따로따로 신경을 써주셔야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꿀팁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전 여친에게 잘 보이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으시다고 하시면 사실 만나서 내가 잘 보이는 걸 생각을 하기보다는 어떻게 내가 프사로 어필을 할까라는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그죠? 제가 재회를 부르는 프로필, 재회를 못하는 프로필 이렇게 영상으로도 올려드렸었는데 요거를 꼭 보시고요. 특히 기억을 하셔야 되는 게 여러분들 본인이 본인 사진 찍지 마세요. 잘 찍는 남자분들 거의 못 봤어요. 한 1000명 중에 1명 정도 셀카를 잘 찍는 분들이 계신데 1000명 중에 1명에 내가 해당이 안 될 수도 있잖아요. 남자분들은 기본적으로 여자분들만큼 사진을 못 찍어요. 왜냐하면 경험의 차이가 있어요. 여자분들은 한 자리에 앉아서도 막 셀카 엄청 여러 장 찍잖아요. 여러분들 그렇게 하시나요? 양적 차이가 너무 다르기 때문에 직접 찍지 마시고요. 사진을 잘 찍는 것 같은 다른 분한테 부탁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절대 남찍사를 올립시다. 이상 잘생겨 보이는 법 영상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여기 이 주제들 같은 경우는 간단히만 다뤄드렸는데 너무 아쉬웠던 주제 있으시면은 댓글로 질문 꼭 남겨주세요. 재회를 원하시는 분들은 진단지 남겨주시고요. 고정 댓글에 진단지 링크 있어요. 그쪽에 상황 적어주시면 찬찬히 같이 봐드릴게요. 선생님 저는 싱글인데요. 썸도 잘 타고 싶고 여자친구도 사귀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포데이트 검색을 해보세요. 검색해보시면 싱글 진단지가 있거든요. 그쪽에다가 본인 여태까지 연애 상황 이런 거 적어주시면 여러분의 연애를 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연애와 결혼, 이별, 재회 상황에서의 여러분의 대처력을 한껏 높여드리는 그런 영상들을 많이 만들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좋으셨다고 하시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여러분 행복한 연애와 결혼 생활을 진심으로 응원드리겠습니다. 안녕!